자, 여기 보이는 이 건물, 요거 같은 경우에는 다세빌라겠죠? 층수가 4계층 이하, 1층 필로티 빼고 4계층 이하 다세빌라에 저거는 불법 행위를 한 거고, 여기 보시면 이 도로 폭이 이게 몇 미터 정도 돼 보이나요? 이 도로 정말 중요하거든요. 어우.
어머머머머. 뭐 이런 걸 던져?
일단 이동을 좀 할까요? 이동을 좀 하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좀 오세요.
아니, 안 맞았는데. 뭐 이런 걸 집어 던져?
던진 거예요?
저쪽에서 날라와.
일단 이동하겠습니다. 일단.
사람이 있는데 던진 거는 이건 일부러 던진 아니요, 아니요.
재밌는 동네네요.
던진 거예요. 아니요, 저 안 맞았어요. 네.
이게 저도 피치 못하는 이런 상황들이 간혹 가다가 좀 발생을 하는 것 같습니다. 참.
아우, 뭐 이렇게 휙휙 날라올 줄 몰랐네. 멋진 동네야.
아이, 참 이게 빨리 빨리 이동하겠습니다.
시끄러워서 던지셨나?
빨리. 이쪽으로 쭉쭉 내려오시면 됩니다. 눈앞에 보이는 여기가 경매가 나온 해당 물건입니다. 앞서 봤듯이 여기가 신속통합기획으로 설정이 돼서 재개발 지역 후보지로 이제 입후보를 하고 있는 곳이고, 여기 일대 노후도를 보다 보면 아, 여기가 재개발이 될 수도 있는 노후도인 것 같습니다. 오시다 보면은 벽돌 색깔이 이런 뒤쪽에 빨간 색깔 벽돌 색깔이 굉장히 많았죠. 신축의 건물보다는 상당히 노후화된, 즉 30년이 넘어가는 굉장히 오래된 건물들이 많다는 겁니다. 여기 오시면서 혹시 교회 같은 거 큰 거 보셨나요? 그나마 다행인 점은 교회가 없다는 겁니다. 이게 뭐 제가 특정 종교를 비하하기 위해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교회가 있거나 교단이 있거나 이런 곳들은 재개발이 조금 늦어집니다. 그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분들도 어떻게 보면은 그 위치에 고수를 하시면서 상당히 오랜 기간 영업을 하셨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때문에 아무래도 재개발 시에 반대를 많이 합니다. 또 그런 분들이 위치 선정을 기가 막히게 잘 잡아놓습니다. 토지가 기가 막혀요. 이 물건인데 이제 이 물건 내부를 한번 들어가 볼 겁니다. 내부에 들어가기 앞서서 이 물건은 우선은 권리상의 하자가 좀 있는 물건입니다. 페이지를 뒤쪽으로 좀 펴보겠습니다. 등기부 등본이 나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서 우리 말소기준 권리 한번 잡아볼 겁니다. 말소기준 권리, 등기사항 전부증명서상 갑구와 을구란증 최선수리 권리, 저당, 근저당, 압류, 가압류, 담보가 등기, 경매 개시 결정 등기, 예외적으로 전세권이 배당 요구한 경우가 말소기준 권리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말소기준 권리는 2018년 11월 30일일까요? 2019년 7월 24일일까요? 왜 7월 24일일까요? 경매지에 인수라고 적혀 있어서 말소기준 권리가 아니라 경매지에 그냥 말소기준 권리 압류라고 적혀 있어서 이 경매지를 믿고 말소기준 권리가 압류라고 생각하시나요? 우리는 법을 배우고 경매를 본격적으로 배운 사람의 입장으로서 이 경매지는 참고를 할 뿐이다. 담보가등기라고 적혀있는 이 부분부터 볼까요?
소유권 이전 청구 가등기입니다. 이게 청구 가등기, 소유권 이전 청구 가등기가 법원에 배당 요구를 하면 담보 가등기로 말소 기준 권리가 되지만, 이처럼 아무런 권리 요구, 배당 요구를 하지 않으면은 얘는 무조건 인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에 있는 2019년 7월 24일 압류가 말소 기준 권리가 됩니다. 그러면 낙찰자가 낙찰을 받더라도 소유권 이전 청구 가등기를 인수한 상태에서 낙찰을 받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물건이 된다는 겁니다. 또 여기에는 권리적인 측면에서 하자가 하나 더 있습니다. 임차보증금 2억 1,900이 전액 인수입니다. 미배당된 보증금이 전액 인수입니다. 또 이것만 문제냐? 또 여기에 세금이라는 배당에 대한 문제도 있어요. 그러면 하나하나 풀자면은 이거는 말소기준 권리보다 앞서서 가등기도 선정돼 있고 임차보증금 2억 1,900도 인수가 될 수 있고 먼저 배당을 받는 후순위의 당해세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복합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물건이고 일반적으로 들어가면 안 됩니다. 하지만 이 물건을 선정한 이유는 단순합니다. 여기 일대 이 지역 자체를 보기 위해서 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배당 넘어가기 아까우니까 우리 배당의 순서 다시 한번 잡아볼까요? 배당은 1순위부터 9순위까지가 있는데 1순위부터 5순위까지가 일반적으로 이용됩니다. 가장 첫 번째로 경매 비용이 가장 우선해서 배당을 받아갑니다. 두 번째, 필요비와 유익비가 배당을 받아가겠죠. 필요비는 보일러 수리비, 임차인의 보일러 수리비라고 생각하면 되고, 유익비는 화장실 수리비 생각하시면 좀 편합니다. 3순위로 소액임차인 최우선 변제, 그 다음에 또 근로복지공단의 임금채권이 있었습니다. 후순위의 채권이라도 3순위의 채권 먼저 배당받아갑니다. 다음 4순위, 해당 지역에 부과된 조세채권, 당해세죠. 이게 금천구의 물건이니까 여기 등기부상에서 금천구 이 세금 압류 2020년 3월 24일 이 압류가 당해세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이 이제 임차인으로서 배당을 받아가는 겁니다. 한 세 가지 정도가 꼬여있는 굉장히 위험한 물건입니다. 그래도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지역 자체를 분석하기 위해서 우리는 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내부를 한번 들어가 볼 건데 먼저 저 따라오시면 됩니다. 부동산 2인자. 자, 우리가 볼 건 2층 물건입니다. 2층 물건. 2층 물건이면 걸어 올라가도 충분합니다. 여기 내부 보시면 상당히 깔끔하죠. 이거 잘 지은 건물입니다. 아무리 신축이라도 좀 잘못 지은 건물 같은 경우에는 저기 모서리 부분에 누수가 있다던가 아니면 들어오자마자 여기에서 곰팡이 냄새가 조금씩 납니다. 근데 전혀 그런 거 없이 깔끔하고 현관 자체도 상당히 널찍하죠. 자, 이 집입니다. 여기는 사람이 살고 있을까요? 자, 이 물건 사람 살고 있을까요? 지금? 사람이 살고 있으면은 적어도 여기 이게 붙어 있지는 않겠죠. 여기 사람이 거주하지 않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기 임차인 같은 경우에 서울보증보험에서 전세보증금 반환받고 나갔어요. 점유를 보증보험사에 넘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집 같은 경우에는 낙찰받고 바로 서울보증보험에 나 이 물건 낙찰받았고 임차보증금 줄 테니까 당신 부동산 점유 나한테 넘겨주세요 하면 바로 넘겨줍니다. 명도도 굉장히 깔끔하다는 겁니다.
이처럼 이렇게 옆쪽에 우편물도 상당히 많이 쌓여 있거든요. 보시면 많이 쌓여 있습니다. 이런 임차권 등기가 되어 있는 집들은 명도가 좀 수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자, 그러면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부동산2인자 질문 받았던 거 하나 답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물건들 누군가 낙찰받아가지 않은 물건이겠죠. 이게 시세가 2억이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시세가 2억짜리인데 임차보증금이 2억 2천이 있어. 이거 누가 낙찰받아가지고 갈까요? 이거 아무도 안 받아가지고 가겠죠. 그럼 이런 경매 물건들 어떻게 될까요? 생각해 보신 적 혹시 있으신가요? 이런 경매 물건들 어떻게 될까? 일반적으로는 채권자가 취하합니다. 취하를 하고 새로 나중에 경매를 넘깁니다. 하지만 이런 물건들을 뭐 2% 혹은 3%대에 요즘 계속해서 누군가 낙찰을 받아가지고 있습니다. 누가 이런 물건들을 낙찰받아가지고 갈까요? 이게 제가 다음번에 찍을 영상의 주제입니다. 전세 사기범들이 새로운 사기를 구상을 하고 있더라고요. 이런 2억대 보증금 들어가 있는 시세 1억 5천짜리 낙찰받아 200만 원 혹은 300만 원 저가에 낙찰받아 가지고 가서 임차인 거기 월세 세팅 다시 하고, 혹은 소액 임차인 맞춰놓고 보증금 2천만 원, 3천만 원씩 땡기고 다시 경매로 넘기고, 지금 그런 법인들이 있습니다. 지금 이해가 잘 안 가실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경매를 어느 정도 하면은 아마 실전투자반 학생들 복습 잘하셨으면 제 내용 이해 갈 겁니다. 그렇게도 사기를 치고 있습니다. 이게 경매의 기술이란 게 법을 이용한 기술이기 때문에 잘 쓰면은 굉장히 선하게 쓸 수도 있지만 잘못 쓰게 되면은 정말 악하게도 쓸 수가 있습니다. 뭐 제가 이 법을 악하게 쓰라고 말씀드리는 거 아닙니다. 선하게 쓰시던 악하게 쓰시던 그거는 여기 계신 분들의 자유입니다. 하지만 그런 행위들은 언젠가는 반드시 잡히실 겁니다. 뭐 제가 됐든 아니면 다른 사람이 됐던 이런 영상들이 준비를 할 거니까요. 아마 그 영상 올라오시면 한 번쯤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아파트로 해서 2번 물건지로 이동을 좀 해보겠습니다. 또 가면서 제가 중요한 것들이 있으면 별도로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가시죠.